성탄을 축하합니다. 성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성탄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 속에 특별히 이 송년주일의 예배를 통해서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삼 년을 기다리고 조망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 위에 햇살처럼 비춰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요한복음은 예수의 오심에 관하여 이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말씀이 하나님이시다. 예. 그 안에 생명이 있다. 말씀 안에 생명이 있다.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내년의 교회의 주제는 주님과 동행하고 교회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몸이 아프면 병원을 갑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것이죠. 주님 안에 생명이 있으면 주님을 붙드는 겁니다. 왜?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살기 위해서입니다. 왜? 오늘 이것이 영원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오늘 목숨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의사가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의 육신을 고칠 능력이 없습니다. 저는 의술의, 의술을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 하나 있습니다. 영혼의 생명이 참 생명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 생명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전할 수 있는 것이 저에게 축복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고 살아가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생명이시니까 생명을 붙들어야 살지요. 아프면 병원 가야 삽니다. 안 가고 끙끙 앓고 있다가 더 큰 병이 되는 것이죠. 주님으로 삽시다. 그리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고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무엇을 위해 존재할까요? 오늘 세례 요한은 자신의 역할을 분명히 규정했습니다. 예수 오심에 관하여 나는 빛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예, 교회는 빛이 아니죠. 교회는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참빛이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탄은 세상에서 모든 사람들이 축제로 축하하는 자리이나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이 자리에 모인 이유가 있습니다. 본문 십일 절로 십이 절은 자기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 가운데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자막 올려주세요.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오늘 이 성탄의 아침 이 주님이 우리의 생명이시니 그 생명이신 주님과 함께 살고 그 주님과 함께 살고자 한다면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 아니 그 이후의 세대들도 이 자리에 함께 있습니다. 우리 이 아이들이 자라 어떤 자녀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녀들을 통해 이루어 가실 일은 무엇일까요? 살아있고 생명이 있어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생명 있는 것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생명 없는 것은 아무리 보기 좋아도 그것은 힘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들풀 하나도 생명이 있기에 귀한 것이고 그것이 강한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으로 강해지십시오. 주님이 우리의 힘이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능력이십니다. 주님 오심을 감사하고 주님 오셔서 기쁩니다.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신앙과 믿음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이 다짐과 결단이 이 예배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